지금 소프트베리 박용희 대표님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네, 일부에서 이 소프트베리 EV 인프라의 이 비전을 좀 들어봤는데, 그런 지금 아주 재미있게 앞으로 참 기대가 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드신 과정, 이 창업 과정이 참 여러 가지로 궁금해요.
아, 네.
네, 네.
네.
아까 일부에서 뭐 잠깐 얘기가 나왔지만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개발하게 됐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맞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이 회사를 열심히 다니면 이게 급여는 계속 나오는 줄 알았는데 제가 급여를 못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혼자 열심히 돼서 항상 이게 생각하는 그림대로 가는 건 아니구나 해서 어떤 저만의 사업을 좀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그러는 와중에 이 유류비가 굉장히 이제 그때만 해도 제가 이제 경유차를 이제 몰고 있었는데 유류비가 이제 부담이 되었는지 저희 와이프가 이번에 보니까 그 서울에서 전기차를 보급하는 어떤 게 있던데 그거를 한번 해봐서 이 전기차로 이참에 차를 바꿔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집사람한테 했던 말이 아니 충전할 데도 없는데 그거를 지금 사서 네, 열심히 좀 더 벌면 유류비 걱정 안 하고 우리도 그냥 기름차 살 수 있는 세상이 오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음. 바꾸자. 네, 네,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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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여러분께서 느끼시지만 사실 차를 산다는 게 가족 동의 얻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이게 목돈 들어가고, 예, 목돈 들어가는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저도 그래도 와이프가 또 그렇게 또 전기차는 괜찮다고 하니 또 남자는 호기심에 또 아, 전기차는 어떤가라는 또 생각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가족이 합의를 해야 되죠. 네, 합의를 해야 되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면 한번 시도해보자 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근데 그때만 해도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지원을 하셔가지고 그때가 2015년도였습니다.
몇 년도였어요, 그게? 2015년.
네, 2015년.
네, 네. 꽤 보급이 됐을 때인데.
네, 15년이어가지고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서울에서 전기차 보급 사업할 때 지금은 그렇게 안 하는데 그때는 이제 로또처럼 번호들을 넣고 진짜 돌려서 번호를 추첨해서 경찰관 입회 하에 그렇게 그 영상을 이제 했었었거든요, 그때는.
네, 15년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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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당첨이 돼서 그 이제 차를 타기를 시작했고요.
네. 네.
타면서 고민했던 게 뭐냐면 두 대는 움직일 수 없잖아요.
네.
그러다가 그때 이제 와이프가 요 차는 이제 팔자고 해서 제가 반대했어요. 세컨 카 개념이 그때도 강했습니다.
네.
그럼에도.
네.
그런데 와이프는 그러면은 한번 타봐라.
음.
타보고 결정해라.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제 전기차만 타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요 경유차는 팔게 되고 이 전기차로만 이제 이용을 하게 됐죠.
네. 네.
네. 근데 이 전기차를 이용을 하면서 굉장히 불편했던 게
음. 음.
너무 처음에 이제 이 차를 인도받았을 때를 잠깐 말씀드리면, 이 차를 이게 보통 이제 인도받으면 이 보통 탁송 서비스를 이용을 하잖아요.
네. 하죠.
예, 탁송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예, 그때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 돈이 아깝더라고요.
그렇게 하죠. 네. 네. 보통 차들은 그렇게 하죠. 네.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예, 전라도 광주에서 그 풀 충전을 하면 140km 가는 전기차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오겠다고 제가 그 광주로 가족들을 데리고 내려갑니다.
뭐 직접 가서 그래서, 예, 예, 픽업하기도 하죠. 네. 네.
네.
처음 샀던 전기차가 풀충전하면 140km 달리는, 네, 15년이면 그랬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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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소울 EV였고요. 그래서 이제 제 첫 차가 이제 전기차였습니다.
네, 그랬군요. 2015년에. 네.
그래서 가족들이 너무 즐거운 경험이고 기대가 커서 겨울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르르 이제 내려간 거죠.
네. 네.
KTX를 타고. 그래서 이제 그 전날 가서 그 하룻밤 자고 이제 인도를 받아서 이제 올라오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럴 때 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를 140km까지 가려면 이제 끊어야 되잖아요. 충전하는 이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그 이제 그 계획, 예, 서울까지 가려면 이걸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지 해서 찾았습니다.
네. 서울까지 한 번에 못 오죠. 네.
그래서 이런 지도라든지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이제 전국에 이제 충전소를 보여주는 누리집 사이트도 있었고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정보를 해서 갔는데, 웬걸 비가 살짝 내리길래 평소 하듯이 에어컨을 살짝 켰어요.
네. 음. 네. 네.
평소 하듯이.
네.
근데 이 내가 가야 할 거리와 내비게이션에 보여주는 내가 가야 할 거리와 차가 갈 수 있는 거리가 점점점 이게 줄어드는 거예요.
네. 네. 줄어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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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때부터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면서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중간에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졸음 쉼터로 들어갑니다.
네.
일단은 뭔가 생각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로케이션까지 가지 못하고 중간에 이제 졸음 쉼터에서 이 상황을 다시 한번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음. 네. 네.
이게 왜 이 상황이 됐지? 했더니 에어컨.
네.
너무 당연한 건데 그 어떤 이런 습관이 너무 몸에 배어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다시 충전에 대한 부분을 봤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끝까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중간에 도청이라든지 이런 관공서에 저희가 이제 전화를 했습니다. 직접.
아, 네.
혹시 충전이 가능할까요? 했더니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거기 갈게요. 그래서 그렇게 그런 누리집 사이트에 없는 충전소 정보들도 있구나라는 그때 처음 알았고, 네, 그리고 그걸 이용할 수 있다는 걸 알았고, 거기서 이제 충전을 하고 해서 어찌됐건 14시간 급속, 완속 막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충전해서 14시간을 걸려서 이제 서울에 도착합니다.
아, 네. 네. 음. 음. 네.
그때 처음 이제 느꼈죠.
14시간.
네, 14시간을 들여서, 네, 가족들도
네. 뭐 명절 때 뭐 갔다 오는 그런 <laughs> 시간이네요.
녹차도 되고, 물론 중간에 이제 충전하면서 음식점도 가고 뭐 이렇게 주변 여행도 이렇게 했긴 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아, 뭐 그랬겠죠. 네.
근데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네.
아, 이런 어떤 공공정보로서 보여주는 충전소 정보가 다는 아니고 또 개인이 갈 수 있는 충전소도 분명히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주는 플랫폼은 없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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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고 그러면 아까 말씀 주셨듯이 내가 전국의 충전소를 다 가볼 수는 없으니 아마 이러한 고민은 앞으로 전기차 유저가 계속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그때만 해도 이제 공공정보 자체를 보여주는 앱은 있었지만 공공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고객들이 뭔가 정보를 보정해 나가는 어떤 직접 이런 대화를 통해서 그런 건 없었거든요.
네, 네, 음, 어, 네, 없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이제 고객들과 함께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처음에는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뭔가 이용자 커뮤니티 비슷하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사업 간다라는 생각 안 했어요.
네, 그걸 예, 네, 네,
왜냐면 돈 버는 게 아니니까 그냥 이제 고객들과 같이 이용하는 것도 저도 뿌듯한 거죠.
네, 네, 네,
왜냐면 저도 한 사람의 유저로서 그 플랫폼 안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유저로서, 네, 네.
그랬었던 것인데, 네.
어떻게 이제 사업화를 <laughs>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회원수라는 거를 무시를 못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많은 유저가 사용하는 플랫폼이라는 게 사실은 그때만 해도 이제 전기차에 대한 보급 대수와 저희 이제 회원이 늘어나는 그런 증감률이 되게 비슷하게 맞춰졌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대한민국의 전기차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저희 플랫폼을 다 쓰신다는 게 돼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이거를 포기하지 못하고 또 그 재미에 계속 운영을 이제 주말에 이제 업데이트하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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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도 뭔가 계속 바뀌고 정보가 업데이트 되니까 이제 들어오고 나중에는 전기차를 이제 사실 때 기본적으로 이제 까시는 앱이 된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선순환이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뭐 그런 앱은 유일한가요? 경쟁 앱은 혹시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마켓에 이런 앱스토어에 이제 전기차만 치셔도 굉장히 수많은 앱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앱들이 있죠. 네, 네.
이제 그럼에도 저희가 이제 압도적인 다운로드 수로 이제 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이제 그런 고객들과의 커뮤니티를 통해서 운영하는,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가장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또 일찍 시작하시기도 하셨고, 음, 네,
또한 저도 이제 전기차 유저의 한 사람으로 시작을 했고 초기에 어떤 전기차 멤버들과도 어찌됐건 계속 호흡을 하고 또 전기차를 어떻게 좀 타기 좋게 만들 수 있는 부분, 그것이 물론 유저들이 모아서 목소리를 내는 것도 있지만 어떤 실질적으로 이거를 어떤 정책을 만드는 정부기관이라든지 뭔가 이야기를 하는 채널도 필요하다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저희 이제 그 환경부 산하에 저희가 이제 사단법인 한국전기차 사용자협회를 그때 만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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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용자들끼리 차 사용자협회.
한국전기차 사용자협회. 네.
네네. 그래서 그 단체를 만들고 직접 이 전기차를 좀 타기 좋게 또는 저희가 정책 제언을 한다든지 또 이런 것도 지금 만들어서 지금 저도 이렇게 활동을 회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아, 네.
네.
기업 창업하셨으면서 또 이용자 협회 협회장으로서 또 활동하시는 그런 방식도 네, 좀 독특하긴 한데 또 그것도 나름 의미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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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예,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그것도. 네.
뭐 근데 사실 뭐 이게 뭐 제가 뭐 하고 싶어서 한다 이런 게 보다는 어찌됐건 그런 어떤 저희 회원분들, 고객분들께서 어찌됐건 많이 밀어주시니까 또 여태까지 또 사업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이 서비스 개발을 좀 시작하셨다고 하셨죠?
네.
그러면 이제 뭐 회사는 언제까지 다니신 거예요? 뭐, 네.
아, 네. 제가 회사는 2018년까지 다닌 것 같아요. 예, 2018년까지 다닌 것 같습니다.
2018년까지. 그 어플리케이션 처음 만든 게 2016년인데 한 2년간은 그러니까 평행을 하신 거고, 당시에 다녔던 회사가
6년입니다. 네, 예, 예. 나는 계속 예, 병행을 해서 했었습니다. 네. 네, 엘사, 저희 이제 엘사라고 하는데, 네.
네네.
네, 엘사에서 이제 전장 쪽 이제 개발도 좀 했었죠.
예. 아, 그런 대기업 계열에서 이제 전장 개발, 소프트웨어 개발 하시면서 병행하시다가 이제 이쪽 사업이 이제 정착이 되면서 그러면 월급쟁이 생활은 이제 청산하고 본격적인 이 회사 운영으로 예, 하게 된 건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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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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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운영으로 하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사실 지금도 뭐 회사 입장에서는 뭔가 이 아직까지도 이제 매월 적자죠.
음, 음, 음,
왜냐면 저희는 이제 개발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하다 보니까 사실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해야 되는 구조가 있고, 그리고 이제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이제 충전 관련된 부분의 매출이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은 이제 느껴지는 게, 아, 전기차가 많이 활성화되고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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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급이 되니까.
그리고 어떤 사업적으로도 이제 제휴 요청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아지면서, 아, 이런 뭐 광고 또는 이 전기차를 매개로 한 서비스들도 이제 점점 좀 많아지고 있는 것도 좀 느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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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회사를 그만두는 시점에 대한 그 판단의 기준은 뭐였어요?
그건 바로 지금 월급 받고 있는 회사에서 일이 문제가 생길 때죠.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쪽 일이 더 뭔가 제가 할 일이 더 많아져서 당연히 이제 월급 받는 입장에서는 여기서 다 잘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그것들이 이제 점점 좀 어려워지면서 이거 누가 된다고 판단이 좀 됐고요.
네, 음. 이 회사에 누가 된다. 네, 네, 네.
예, 그런 판단을 했고.
본업이 저쪽으로 옮겨갔으니까.
네, 그래서 오히려 뭐 이게 뭐 돈을 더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기서 제가 이제 해야 될 일들에 이제 영향이 이제 가게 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좀 어렵지만 결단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
좀 어려운 결단이었어요? <laughs> 어땠어요? 네,
사실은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선배들 계시도 이제 물론 이제 창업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많이 나가서 실질적으로 하시긴 하는데 이게 좀 다들 이렇게 좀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사실 또 잘 된 케이스가 없어요.
음, 네.
예, 잘 된 케이스가 없어서 그 부분이 사실 무서웠죠.
네.
예, 예, 예.
네. 무섭죠?
네, 무섭더라고요.
네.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과감하게, 예, 그럼에도 용기를 내서 한번 진행을 해야겠다.
그럼에도 용기를 내서, 네.
여기서 뭔가 중지하면은 나중에 아깝겠다. 근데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딱 하나는 바로 이 유저 수였습니다.
음. 음.
이 전기차 유저들이 우리 걸 계속 사용하고 계신다 라는 그 하나 때문에 좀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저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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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까 일부에서 말씀하셨던 한전의 그 혁신 인프라 사업에 선정이 됐다라든가 또 이제 큰 회사들 이렇게 투자받고 하는 것은 당연히 그만둔 이후 이쪽을 전업을 한 이후에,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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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뭐 과감한 또 쉽지 않은 결단이었지만 성공을 하신 셈이나요, 현재까지는.
네. 아, 현재까지는. 네.
네, 네, 네.
<laughs> 현재까지는. 네.
실제로 이렇게 이제 전업으로 이 창업이라는 것을 전업으로 해서 뛰어들어 보니까 어떻던가요? 이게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다르던가요? 제일 좀 어려운 그 점은 뭐였어요?
사실 생각을 안 해봤다는 게 가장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창업할 거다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 앞서 EVInfra라는 플랫폼이 만들어진 것도 그냥 내가 불편해서 만들어 놓은 거고, 그냥 나도 그냥 이거 같이 써야겠다의 어떤 느낌이었지, 이걸 갖다가 내가 향후에 어떤 플랫폼으로 어떻게 발전시킨다라는 사실은 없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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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그런 계획을 갖고 했던 건 아니었다는 거죠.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예, 없었습니다. 예, 그냥 고객들이 이런 부분 잘못됐어요 그러면 그런 것도 이제 주말에 고쳐주고 업데이트하고 뭐 이런 거였지, 이것을 뭔가 내가 엮어서 뭔가 사실 돈을 어떻게 벌 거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하고, 여가일로 했던 건데, 네. 네.
근데 그런 것이 정말 이제 사업이 되고 조직이 만들어지고 또 직원이 생기고 뭐 이러면서 이게 어찌됐건 제가 앞서 이 월급을 못 받았다는 경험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그것을 이제 이끌어가는 입장이 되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는 어떻게든 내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월급을 줘야 되는 입장. 네. 네.
어떻게 보면 그거 하나라는 원동력으로 지금까지 계속 사업을 이끌어가는지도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직원 수가 몇 명이에요?
지금 13명입니다.
13명.
네.
네. 뭐 아직 시작 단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매달 월급 날 오면은 뭐 부담이 됩니까?
네. 네. 아우. 아우.
어떻습니까?
사실 지금은 부담은 안 돼요.
네.
지금은.
네.
왜냐면 뭐 기존에 그 단계는 좀 넘은 것 같고 투자를 잘 받고, 다만 이제 이 유튜브를 보고 있을 이제 우리 직원들 요즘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이 IT 업계의 이 연봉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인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 단계 넘어서 투자도 잘 받으셨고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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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실질적으로 저희도 이런 소프트웨어 인력에 대한 것을 구할 때 이제 굉장히 어렵긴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그런 이제 사실은 우리 직원들은 내가 연봉 못 맞춰줬는데 우리 올해 잘하면 또 같이 또 좋은 날 오지 않겠니?
음, 음.
좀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네.
<laughs> 우리 사장님이 딱 약속을 하셨네요.
아, 예, 그래야죠, 그래야죠.
<laughs> 공개적으로.
예, 그래야죠.
네.
예, 예.
네.
아, 요 부분만 자르고 갈까요?
아니요. <laughs> 그냥 편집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네.
네. 자, 아까 회사의 비전에 대해서 일부에서 좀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런 회사의 성과로서의 비전 말고 어떤 회사를 좀 만들고 싶은지, 예, 이렇게 이제 창업의 길로 들어서신 건데, 예, 어떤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까?
네. 음. 네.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회사 내부적인 측면이고 또 회사가 외부로 보여지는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회사 내부는 저희가 이거 하나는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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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일을 하고 싶어서 하는 회사. 그러니까 자, 이거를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일이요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할 수 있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단적으로 저희가 이제 올해부터 이제 그렇게 좀 바꿨는데, 보통 이제 연말에 이제 인사평가 같은 걸 이제 하게 되면 이제 그 해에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를 가장 많이 쓰시잖아요.
네. 네. 그렇겠죠.
근데 저희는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는 전체의 50%입니다.
네, 네.
평가 대상에.
네.
그리고 30%는 이 어떤 일을 내가 시도를 해봤는지, 실패해도 상관없어요.
음.
그냥 시도 자체가 그것에 대한 성과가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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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마지막 20%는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다른 조직 또는 다른 구성원한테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음.
그래서 50, 30, 20으로 전체를 평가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되게 잘난 사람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또 조직 안에서 보면 또 어려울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또 일을 일일이 또 지시해주는 것도 이게 커갈수록 이게 어려운 거니까 자율적으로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게 사실은 저희 내부적으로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하는 게 또 목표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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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부적으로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친환경 플랫폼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되게 뭉뚱그려져서 뭐 제가 전곡을 찔렸긴 한데 결국은 그렇습니다.
친환경 플랫폼. 네. 네.
친환경 플랫폼이라는 거는 뭐 별거 없어요. 이 사실은 탄소 제로의 입장에서 보면 결국은 이런 탄소 발자국을 남기지 않으면 되거든요.
음.
그렇다는 얘기는 신재생 에너지, 태양열, 뭐 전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을 겁니다.
음.
물론 이 전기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대한 부분은 좀 논외로 하고, 이 전기라는 자체를 어쨌든 최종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매연을 발생시키지는 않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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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 그러면 이러한 플랫폼들의 어떤 정보라든지 또는 이런 플랫폼들을 뭐 구매한다든지, 그러니까 전기를 구매한다든지 약간 이런 고객의 일상 안에서의 친환경에 대한 부분을 내가 체감해서, 즉 체감이라는 거는 내 호주머니의 돈을 덜 나가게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경제적인 부분도 좀 고민을 해서 좀 플랫폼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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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친환경 플랫폼. 그럼 지금 전기차 충전 이외에 이제 그 다음 알매? <laughs> 베리? 예, 그게 뭐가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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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생각하고 계시는 게 있나요?
아, 네. 뭐 여러 가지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이 전기차라는 분야가 또 있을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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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뭐 수소차라는 또 분야가 있을 거고요. 또 마이크로 모빌리티라는 또 분야가 있을 거고요.
마이크로 모빌리티.
하여튼 이렇게 이런 전기를 매개로, 사실 수소차도 전기를 만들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전기를 매개로 한 플랫폼에 꼭 거쳐가야 되는 좀 플랫폼으로 좀
음. 친환경 모빌리티. 네, 네.
성장해 나가도록 하려고 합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업 규모가 이 스타트업이 할 규모는 아니다라는 거를 요즘 굉장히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이 전기라는 어떤 전기차라는 어떤 시장의 규모, 즉 이 전기차 매개가 되는 어떤 기술도 그렇고 또 배터리도 그렇고 이것과 연관된 산업들이 진짜 이 포도송이보다 더 막 빠르게 빠져나가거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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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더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음, 음, 음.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도 그거에 맞춰서 이게 조직을 성장시키고 뭔가 조직을 꾸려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스타트업에서 뭔가 이 어떤 자본적인 부분이 유한한 경우에서는 굉장히 좀 고민스럽기도 하고 또 굉장히 빠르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굉장히 빠르게 그러면 성장을 해야 되는 거군요. 음, 네, 네,
실질적으로 요즘 이런 광고, TV 광고를 보더 하더라도 또는 이 국내 어떤 전기차의 예약률을 보더라도 뭐 가령 올 초에 있었던 뭐 아이오닉 5나 뭐 EV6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이 예약이 다 완료가 되는 이런 국민적인 관심이 되게 큰 상황인데요.
네, 네. 음, 음,
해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해외에 이제 어떤 전기차들도 국내에 이제 들어왔을 때 굉장히 많은 고객들이 관심을 가지시거든요.
음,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저희가 좀 더 이 시장에 대한 부분이 뭐가 필요한지를 미리 준비하고 있는, 즉 5년 전에 EV인프라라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지금을 준비했듯이 또 향후 2년, 3년, 4년 후에도 이 시장이 어떻게 나가는 걸 예상을 하고 지금 준비해 놓지 않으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좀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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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아까 50%만 평가하고 30%는 어떤 걸 새로 시도했는지, 20%는 어떻게 협업했는지 이런 것도 그런 맥락으로 볼 수 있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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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대표님, 이 소프트웨어 개발자 백그라운드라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런 어떤 경영적인 이 백그라운드?
아, 네.
경영적인 이론이라든가 이런 것은 어떻게 뭐 따로 공부를 하셨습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공부라기보다는 약간 뭐라 그럴까요?
네.
그 나폴레옹의 말처럼 이산이 아닌 게 벼 이런 거 이산이 아니다 그러면 이 조직들이 열심히 갔는데 이 힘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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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어떤 결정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점점점 제가 부족해서 이런 것들을 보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제 책을 좀 많이 읽는 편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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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고, 네.
그리고 저 오늘 이렇게 나온 것처럼 앞서 하신 또 선배 또 경영자분들께서는 또 어떤 생각을 가지시고 있는지 또 이런 또 의견도 많이 듣고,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것도 보시고, 예, 저희 채널도 구독하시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들면서 아, 정말 저건 필요하다, 정말 저건 좋은 것 같다라는 것들을 먼저 좀 과감하게 도입하고 그걸 한번 실험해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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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대표님 참 앞으로 이 소프트베리의 장래가 기대되고, 예, 정말 어떤 플랫폼을 만들어 가실지, 제가 또 정말 몇 년 후에 다시 뵈면은 굉장히 놀라운 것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네.
되게 투자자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 네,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네.
<laughs> 네, 네, 깨알 같은, 네, 광고도.
네, 네.
네. 예, 오늘 나오셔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예, 예, 감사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